열린 마음, 강한 의지, 끈끈한 의리, 제가 만난 강원도 사람들의 공통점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존경하는 강원도당 식구 여러분, 직접 만나 뵙고 인사드릴 수 있어 영광입니다. 윤석열 정부 최전방 공격수 장예찬입니다. 먼저 우리 강원도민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강원도 국비 구조시대, 작년보다 무려 일조가 늘어난 새로운 시대를 강원도가 맞이하게 됐습니다. 강원의 손자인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의 진심 어린 애정, 강원도당 동지 여러분의 뜨거운 성원, 그리고 강원도를 위해 밤낮 없이 뛰고 계신 여기 계신 선배 강원도 정치인분들의 노력 덕분입니다. 국비 구조시대는 강원도 정치 선배님들과 윤석열 정부가 원팀이 되었기에 만들어낸 성과입니다. 강원도의 정치 선배님들은 경선 초기부터 윤석열 대통령님을 위해 하나로 똘똘 뭉쳐 힘을 모았습니다. 지역을 살리기 위해서는 정부와 원팀이 되는 게 필수입니다. 사사건건 정부에 딴지 걸고 민주당보다 더하게 우리 대통령님 발목 잡아서 지역을 위해서 무슨 일을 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이준석 전 대표가 강원도를 위해 십 원 한 장 벌어왔습니까? 여기 계신 강원도 선배님들의 노고를 위해서 격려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 장예찬도 윤석열 정부와 원팀이 되어 지역의 묵은 숙제들을 풀어내겠습니다. 그동안 강원도는 대한민국을 위해 참 많이 희생했습니다. 지난 칠십 년 동안 군사 산림, 농업 환경 사 대 규제에 묶여 지역 발전 발목이 잡혀 있었습니다. 강원도는 서울의 다섯 배, 다섯 배에 달하는 구역이 군사 규제 구역이라고 합니다. 속초나 철원은 사 대 규제에 적용을 받는 면적이 행정 면적보다 두 배 이상입니다. 규제 안 받는 땅보다 규제 받는 땅이 두 배 이상 넓은 이 말도 안 되는 비정상적인 상황, 윤석열 대통령님과 장예찬이 풀어내겠습니다, 여러분! 강원도민 여러분, 뜨거운 심장을 가진 우리 강원도의 사나이 여러분, 부탁 하나 드립니다. 체포 안 되려고 발악하는 저 이재명 혼 좀 내주십시오!
부정부패 종합백화점 이재명이 감히 우리 대통령님께 깡패 운운하고 있습니다. 깡패는 온통 이재명 주위에 있습니다. 조폭을 당직자로 채용하고 깡패 출신 김성태 쌍방울 회장과 짝짝꿍해서 북한에 돈 보내고 이재명 주위가 온통 깡패 천지 아닙니까, 여러분? 민노총도 여러분이 혼내주셔야 됩니다. 건설 현장에서 돈 달라고 난리치는 건설폭력, 이게 노조입니까, 깡패입니까? 다행히 우리 강원도는 건설노조 불법을 근절하기 위한 대책회의를 전국 지자체에서 제일 먼저 열었습니다. 우리 열일하고 있는 김진태 지사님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제가 마지막으로 한 명의 강원도 청년을 소개하고 내려가려 합니다. 바로 강원도당 청년위원장 김필수라는 청년입니다. 새벽에 일어나 고기 잡는 청년 어부 김필수, 저희 대선 경선 때부터 저 장예찬을 도와서 윤석열 대통령님 위해서 열심히 밤낮 없이 뛰어다녔습니다. 그 김필수가 대선의 공을 인정받아 올해 강원도당 청년위원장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생각하는 청년 정치의 올바른 모델이 여기 있습니다. 중앙의 장예찬이 지역에 열정 있는 청년을 발굴해 기회를 주고 그가 지역에서 인정받아 성장하는 것, 이게 제대로 된 청년 정치 아닙니까, 여러분? 제이의 김필수, 제삼의 김필수, 강원도뿐만 아니라 전국 모든 지역에서 장예찬이 발굴하고 만들어서 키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